안녕, 난 꿀밤이. 오늘은 광석을 캐고 아주 좋은 광석들을 또 모아볼 거야. 이렇게 곡괭이로 깡, 깡, 깡 해서 돌을 캐면은 광석이 나오거든? 자, 캐볼게 한번. 차. 오. 그리고 이 광석을 여기다가 가공을 하는 거지. 가공. 착. 오! 에메랄드? 로 추정되는 그런 것이 나왔는데 이거를 이제 팔면은 돈을 벌 수 있지. 그리고 돈을 벌면 여기에 가가지고 이 곡괭이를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. 여기서 곡괭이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돈이 필요한 만큼 여기 써있어. 이제 78원, 82원, 돈 되는 대로 다 업그레이드 해. 내 곡괭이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제 광석을 캐는 게 조금 더 수월해질 거야. 또 캐자. 자, 자, 오, 아까보다 훨씬 편해졌어. 좋았어. 또 이제 광석을 들고 가서 가공. 오, 이번엔 네모난 에메랄드. 아, 이건 더 싼 거다. 250원짜리. 이 버섯도 캘 수 있나? 아니네. 이번엔 좀 더 큰 거를 해볼까? 이건 뭐지? 이제 좀 더 큰 돌을 가지고 가서 가공을 하면, 얍! 아까 그 돌이다. 아까 그 에메랄드. 오, 더 비싼 거야. 그러면 이제 돈을 좀 모았으니까 다시 곡괭이 업그레이드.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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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됐어. 그리고 이쪽에 가면은 가방도 살 수 있나봐. 오, 업그레이드를 하면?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? 오, 광석을 3개나 담을 수 있어. 그러면은 계속 왔다 갔다 하지 않고 3번 캐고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. 얘도 캐주고, 얘도 캐주고, 돌을 주워서 3개를 한꺼번에 여기다가 가공. 에이, 꾸진 거. 또 가공.
이거는 500원짜리. 큰 거. 에이, 꾸진 거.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8,000원을 모아서 또 다음 월드로 갈 수 있습니다. 오, 여기 큰 바위 있다. 큰 바위를 캐고 그러면 8,000원을 모아서 다음 월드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 큰 바위는 한번 캤을 때 가방을 두 칸을 차지해. 오, 그럼 가방을 많이 늘리고 곡괭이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큰 바위를 캐야겠다. 오, 큰 바위에서는 이 에메랄드도 엄청 커다래. 오, 새로운 보석? 과연? 오, 3,500원짜리! 그러면 이거를 차라리 가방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해주고, 그 다음에 곡괭이도 업그레이드를 하고, 이렇게 큰 바위들을 곡괭이로 열심히 내려쳤는데 과연 어떤 보석들이 나올지. 2,000원짜리. 오, 진짜 크다. 오, 1,000원짜리. 얍. 에이, 1,000원짜리. 비싼 거 나오라고, 비싼 거. 오, 2,700원. 아까 그 별 같은 거 나와주세요. 에이, 1,000원. 에, 이거는 400원. 오, 그래도 8,000원을 모았어. 8,000원을 모았으니까 다음 월드로 갈 수 있어. 자, 갑니다. 똑똑똑. 오, 여기는 더 예쁜 보석들이 있다. 이거 캘맛 좀 나겠는걸? 영차, 영차. 과연 여기서는 어떤 예쁜 보석들이 나올지. 영차, 영차. 먼저 한번 가공을 해보자. 야! 오, 파란 색깔 보석이 나오네. 이거는 다이아몬드 같다. 오, 가격도 엄청 비싸. 좀 더 잘 캐기 위해서 곡괭이를 업그레이드하자. 오! 곡괭이 색깔이 변했어요. 곡괭이가 좀 더 강력해진 것 같아. 얍, 얍, 얍. 그러면은 곡괭이를 또 엄청 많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다음 곡괭이는 어떤 색깔일지 한번 봐야겠다. 금색깔일까?
내가 추측하기로는 금색깔 곡괭이가 될 것 같은 느낌? 오, 얘는 한 번에 가방을 3개씩 차지하네. 약! 네모. 1700원 밖에 안 되네? 아까 엄청 비싸고 나왔는데. 오! 오, 별이다, 별, 별, 별. 과연! 와, 14,000원! 대박! 와, 한 번에 부자 됐어. 4,000원. 다음은 23,000원. 아, 이게 23,000원을 벌어서 다음 지역으로 가버릴까? 한번 23,000원으로 다음 지역으로 가볼게요. 곡괭이 업그레이드 안 하고. 뭔가 눈 덮인 마을인 것 같은데? 열어주세요. 이야, 오, 맞다, 맞다. 눈 덮인 마을. 여기서 이 조그만 걸 한번 캐보자. <gasps> 4,000? 이거 언제 캐? 아무래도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? 그래도 이렇게 한번 건드린 이상 끝까지 캐볼게요. 으차, 으차. 오, 캤다. 과연 얼마짜리일지. 자, 가공. 오, 이게 진짜 다이아몬드 같다. 아, 4,000원? 별론데. 일단 곡괭이 업글 좀 해. 너무 약해 지금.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서. 이게 곡괭이 공격력인가? 200이? 그러네. 이게 곡괭이를 강화할수록 여기 위에 숫자가 5씩 올라갑니다. 지금 꿀밤이의 곡괭이 공격력은 200. 여기 200씩 떨어지고 있지. 꿀밤이가 곡괭이랑 가방을 업그레이드하면서 또 색깔이 바뀌었어요. 이번엔 곡괭이가 뭔가 색깔이 더 밝아졌어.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허리야. 꿀밤이 죽어. 이렇게 광질만 하다가는 허리가 남아나질 않을 것 같아. 이제 이것까지 팔고 가봐야겠어. 올려놓고 합! 쓰레기. 올려놓고 얍! 쓰레기. 또 올려놓고 얍! 오! 한 2만원 할까? 오! 그래도 마지막에 좋은 다이아몬드 광물을 얻었습니다. 아, 오늘은 이렇게 광물을 가공하고 곡괭이 업그레이드까지 해봤는데요. 이거는 진짜 참 노가다 게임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